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공자의 논어에 대해서 첫 부분, 학이의 첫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그 공자의 논어라는 것은 공자의 제자들이 공자님께서 살아 계실 때의 어떤 말씀들을 기억을 했다가 적은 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자가 지은 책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자는 보통 영어로 Confucius라고 합니다. Confucius. 그래서 Confucius죠. 근데 이제 Confucian이라는 것은 공자의가 돼요. 공자의, Confucian. 유교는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Confucianism, Confucianism 이렇게 쓰고요. Analect라는 것은 이제 아주 그 훌륭한 말씀, 어떤 유교의 근본 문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Analect만 써도 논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고요. 그냥 Confucian을 써도 이제 됩니다. 공자의 말씀이니까. 첫 번째 부분 이제 학이편인데 이 중국식으로 이제 표기하면 중국어로 하면 学죠, 学 학이라는 게 그다음에 R 그러니까 share 이런 의미로 이제 표시가 됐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임스 레게의 이제 그가 이제 이 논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자, 한번 영어 부분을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문 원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부터 보면 레게의 번역. The master said. 자, 이 원래 마스터라는 것은 뭐 숙달하다, 정복하다는 뜻도 있고요. 이 마스터 하면 전문가, 뭐 석사라는 뜻도 있고요. 뭐 주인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 전문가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마스터가 뜻이 되게 많은 단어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이 논어를 쓰신 공자를 가리키는 거죠. 공자가 말했다, 말씀하셨다. Is it not pleasant? 자, 즐겁지 아니한가 이런 얘기죠. 뭐가 to 이하죠. 이제 부정사의 이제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to learn with a constant perseverance and application. 배우는 것은 즐겁지 아니한가? 자, 뭘 가지고 배우냐면 끊임없는 perseverance. 이 perseverance라는 건 인내심이에요. application 적용이고, 그러니까 끊임없는 인내심과 적용으로 뭔가를 배우는 것은 즐겁지 아니한가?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is it not delightful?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런 뜻이죠. 보통 pleasant와 같은 말인데 이제 똑같은 걸 쓰면 재미가 없으니까 바꿔서 쓴 거죠. 즐겁지 아니한가? To have friends, 친구들을 갖는 거죠. 근데 어떤 친구냐면 coming from distant quarters. 자, 지금 coming from distant quarters가 앞에 있는 friends를 꾸며주는 겁니다. 뒤에서. 그러니까 Distant, 멀리 있는, quarter에 s가 붙으면 보통 quarter는 4분의 1인데 quarter에 s가 붙으면 지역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멀리 있는 지역으로부터 오는 친구들을 가지는 것은 즐겁지 않느냐. 자, 지금 coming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friends를 꾸며주고요. 여기서는 지금 이 관계대명사 who are, W H O A R E 여기 생략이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is he not a man of complete virtue? 자, 여기서 이제 he를 이제 he는 뭐 여기서는 그란 뜻인데 사람이죠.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냐는 거죠. 완벽한 덕을 가진 사람이 아닌가? 여기서 of라는 것은 뭐뭇을 가진이라는 뜻이에요. 완벽한 덕을 가진 사람이 아닌가? Who, 그 사람이 feels no discomposure. 자, 느끼지 않는다면. 그다음 discomposure라는 것은 마음의 동요라는 뜻이에요. 심란함. 보통 composure라는 게 평정심인데 dis라는 부정접두가 붙었죠. 그러니까 마음의 동정심을 느끼지 않는다면 그는 완전한 덕을 가진 사람이 아닌가? 비록 사람들이 may take no note of him. 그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take note of죠. take note of는 주목하다는 뜻이에요. 알아차리다, 주목하다가 take note of인데 take no note of는 전혀 주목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을 전혀 주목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 though라는 것은 양보의 부사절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다고 할지라도 평정심이 아닌 불만을 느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완벽한 덕을 가진 사람이 아닌가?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문을 한번 보면요. 자, 자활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학이 시습지죠. 배우고 그리고 이는 순접, 그러니까 그리고 and의 뜻이죠. 여기서 시는 보통 때때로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뭐 때때로란 뜻도 되지만 그때그때 또는 언제나 이런 정도로 해석하는 게 더 좋겠죠. 언제나 익힌다. 지라는 것은 그것이죠. 그러니까 배운 것을 익힌다면 이런 이야기죠. 불역여로와, 이때는 말씀설자가 아니고요. 기쁠 열자로 이제 익힙니다. 그래서 불역호 반어형 있죠. 또한 뭐뭐하지 아니한가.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런 이야기고요. 유붕 자원방래. 자, 이때 유라는 것은 뭐 어떤 이렇게 이제 보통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유가 붕을 꾸며주면 어떤 벗이, 이걸 벗이 있어 보다는 자는 여기서 뭐뭐로 붙어줘. from의 뜻이죠. 원방래, 멀리 있는 곳으로부터 오면 불역 낙호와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여기서는 즐거울 낙자죠. 이게 이제 음악 악자나 좋아할 요자로 쓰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즐겁다는 뜻이죠. 인부지 이불온. 여기서 이는 다른 사람이라는 뜻이죠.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요. 이 그렇지만 불온 화를 여기서는 이제 성낸다는 뜻이거든요. 성내지 않으면 불역 군자후, 또한 군자가 아닌가? 불역호죠. 또한 군자가 아닌가? 전부 다 지금 불역호라는 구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반어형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뭐뭐하지 아니한가인데, 자, 영어에서는 이제 이걸 is he not 이런 식으로 쓴 겁니다. 그리고 이 군자를 이제 a man of complete virtue, 완전한 덕을 가진 사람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공자를 마스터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학이 시습지 같은 경우도 레게는 constant란 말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이라는 의미, 이게 sometimes라고 쓰지 않았죠. 그러니까 항상 배우고 그것을 이제 익힌다. 자, 익힌다는 것을 이제 여기서는 application, 적용한다라고 썼습니다. 근데 배우는 것은 정말 끊임없는 인내심을 가지는 거죠. 그걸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먼 곳이라고 원방을 distant quarters. 자, quarter에 s가 붙으면 지역이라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알아주지 않는다? take no note of. take note of 알아준다, 주목한다는 뜻이니까 take no note of 알아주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늘은 논어 첫 시간으로 이 제임스 레이의 영역과 논어의 원문을 공부해 봤습니다. 학이편 첫 부분을 다시 한번 잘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